Look at you, not look at me. Look at you, not look at me. 얘들아, 구독 받고 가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별난간식을 준비했어요. 와우! 오늘 제가 준비한 별난 간식은 바로 짜잔! 바로 블랙핑크 별난간식! 아! 여러분, 블랙핑크 좋아하시나요? Blackpink in your area. How you like that? 따라라따. No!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노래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 그러면 우리 블랙핑크 간식을 한번 먹어볼까요? 와우! 블랙 먼저 먹어야지. 아니면 핑크 먼저 먹어야지. 여러분, 어떤 걸 먹으면 좋을까요? 핑크? 블랙? 핑크? 블랙핑크 in your area! 첫 스타터는 아무래도 거봉젤리. 거봉봉봉봉 이쑤시개! 한번 이 거봉젤리 터트려볼까요? 하나, 둘, 셋! 거봉젤리가 이렇게 얌전하게 터진 일은 이번이 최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 탱글탱글한 거봉 젤리가 입안에서 왕왕왕왕. 아주 맛이 좋네요. 아하하, 그런 의미로 하나 더 먹어볼까요? 자, 거봉 젤리야. 유튜브 각을 생각해서 아주 난리나면서 터져주렴. 나는 유튜브에 미쳤거든. 헉, 제 속마음이 들리셨나요? 아! 하나, 둘, 셋. 오! Good. 올리자마자 호로록 먹어야 돼. 맛있어. 좋아요. 이렇게 거봉 젤리를 먹으니까 아주 달콤하니 기분 좋아졌어. 그러면은 핑크도 질 수 없죠. 핑크는 대빵만한 복숭아 젤리가 있단 말씀이다. 알겠습니까? 이 복숭아 젤리도 한번 터쳐가지고 먹어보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아우! 우후! 너무 커요. 여러분, 이런 젤리 먹을 때는 한 번에 다 먹어버리면 목으로 그냥 넘어갈 수 있으니까 쪼개서 드세요. 알겠죠? 이 확연한 크기 차이가 보이십니까? 아직도 씹고 있어요. 그럼 우리 다시 블랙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 블랙 하면 또 뭡니까? 바로 오레오지. 달콤하고 우유와 찍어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바로 오레오 광고 아닙니다. 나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지만 난 이걸 더 맛있게 먹어주겠어.
초코 오레오 사드세요. 아, 맛있네. 초코가 아주 달콤한 게 이게 일반 오레오보다 그 맛이 더 풍부하구만요. 아!
아, 안 돼!
자, 그러면은 다시 핑크로 가볼까요? 아주 아름다운 친구인 조개 마카롱이 있습니다. 와우. 뭔 놈의 마카롱이 이렇게 이뻐요? 어? 누가 이렇게 만들래? 어? 정말 장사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말. 이거는 심지어 가운데 진주가 콕 박혀있어요. 콕. 보기만 해도 살찔 것 같으니 조개 마카롱. 마카롱 안 좋아함. 아! 이게 무슨 맛이야? 딸기와 바나나의 조합이랄까? 딸바? 정말 좋아. 이 진주는 또 뭘지 궁금하니까 이것도 한번 먹어봅시다. 아. 우와! 과자네요. 아. 오레오랑 마카롱을 먹으니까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는 기분이 드니까 우리 아주 귀여운 곰돌이 친구들을 먹어볼까요? 얘네들은 바로 딸기우유입니다. 얘가 딸기우유라고? 라고 생각이 들죠. 제가 이 딸기우유에다가 식용색소를 타가지고 시꺼멓게 만들었거든요. <laughs> 조금 넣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이 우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입속으로 털어버려!
아! 아! 깜장이의 저주야. 내 입술도 검게 물들고 있어. 또 마실까? 여러분, 이게 생긴 거는 좀 먹기 싫게 생겼어도 이거 맛이 아주 죽여줍니다. 진짜 맛있어요. 생딸기가 들어간 딸기우유거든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이제 분홍이도 먹어볼까요? 과연 분홍이의 맛은? 아, 이거랑 똑같은 우유인데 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지? 아, 맛 좋다! 자, 이번엔 어떤 걸 먹어볼까요? 이제 우리 까망이에 있는 도나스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건 아주 진한 초콜릿 도너츠입니다. 커피 and 도너츠. 아, 냄새 안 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오, 맛있어! 겉에 묻은 이 설탕 시럽이 아주 살짝 뭔가 바삭바삭하게 느껴지면서 속 안에 도너츠는 아주 촉촉한 그런 느낌? 맛있어. 아. It's so good. 자, 이제 다시 핑크로 돌아가가지고 우리 핑크 도넛도 한번 먹어봅시다. 하염없이 힘들어서 엎어져 있는 이 동글동글이 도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이런 모양 도너츠가 처음 나왔었던 거 기억해요. 어떻게 저런 도너츠가 나올 수 있지? 하면서 아주 신기해가지고 꼭 먹어보고 싶었던 도넛 중에 하나였죠. 핑크핑크 도넛도 먹어볼까요? 아!
여러분 도넛에서 딸기 맛이 나요. 딸기, 스트로베리. 도넛은 역시 던킨 도넛 광고 주세요. 자, 그럼 다시 블랙으로 돌아가가지고 이 정체불명 케이크를 한번 먹어봅시다. 이 케이크의 정체는 빠바바밤! 연탄 케이크. 네, 이거 우연하게 검색하다가 찾은 건데요. 너무 귀여워서 이건 당장 찍어야겠어서 데리고 왔어. 이 연탄 케이크를 한번 시식해볼까요? 오, 대박. 검정색 크림에다가 안에도 빵이 검정색이에요. 대박. 그리고 안에 또 크림이 들어있어요. 먹어볼까요? 아! 예. <laughs> 맛있다. 아, 이게 전체적으로 다 크림이네요? 너무 어쩐지 느끼하더라. 빵이 밑에 깔려있는데. 빵이랑 먹으니까 맛있네. 내 이빨 왜 이래? 아, 맛은 잘 모르겠고 친구들이랑 아주 재밌게 놀 수 있는 케이크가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재밌었어요? 제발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제발요. 구독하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자, 다음은 다시 핑크로 가가지고 딸기 모양으로 아주 귀엽게 만든 이 도나스를 먹어볼 건데요. 이 도나스로 말할 것 같으면 에스 던킨 도너츠, 도미노 피자. 한번 우리 이 도너츠도 한번 먹어봅시다. 하트다. 아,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 내 사랑의 고백. 제 사랑이 너무 아팠나봐요. 이렇게 피가 날 줄이야. 맛있다. 이게 뭔가 던킨 도너츠의 아주 기본적인 도넛이 아닐까. 도너츠에 딸기잼이 들어있고 겉에는 이거 흰 가루를 이렇게 뒤덮은 거. 이게 아주 기본적인 도넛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틱톡 젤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는 이제 한국산 틱톡 젤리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터질까 너무 떨려. 아! 오! 이것도 맛있다. 해외에서 산 그 틱톡 젤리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우! 틱톡 젤리 예쁘게 터트리기 챌린지 나가도 될 듯. 마지막 틱톡 젤리! 아! 뭐야. 뭔가 되게 똥 싸듯이 나왔어요. 뭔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치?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블랙핑크 별난간식을 다 먹어봤는데요. 블랙핑크 별난간식을 먹으니까 정말 블랙핑크가 생각나는 오늘 하루.
따라라따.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블랙핑크! Ha, how you like that?
따라라따.
No!